우선 개념 설명하기 전에 탄젠트 미분 해보고 갑시다. 탄젠트 2x 미분. 예. 탄젠트 미분하면 2는 앞으로 나오고 시컨트. 맞죠? 또는 x0에서 기울기 얼마일까? 얼마? 방금 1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0 아니에요?
왜? 코사인이 얼만데?
네?
코사인 0이 얼만데?
1, 1, 2.
여기가 2x 다 됐고 0 됐으니까 기울기 2죠. 그러면 탄젠트 2x를 살짝만 그려보면 자세하게 아니래도 탄젠트가 이렇게 2가 되고 0에서 2가 되는 이런 그래프란 소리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ax가 어떻게 생기면 0에서 4분의 파이, 0에서부터 4분의 파이까지 탄젠트가 클 거니까 0에서 기울기 a는 등호 없으니까요. 근데 a가 2가 돼도 원점에서 만날 것 같은데 그 뭐지? 정의역 범위에서 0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0보다 조금 크면 a가 2가 되어도, 그림이 조금 안 예쁘지만, 자, 생각해봅시다. 탄젠트 0에서 4분의 파이까지만 보겠다는 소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기울기가 2가 되는 y는 2x를 그어서 생각을 해봐도 탄젠트가 0에서 2지 그 뒤로는 계속 휘어져서 위로 올라가잖아. 안 만나죠. 그래서 a는 2가 포함이 되어도 상관없습니다. 최대값은 2다 이렇게.